납치 감금 사태에 대한 정부의 늑장 대응을 보여주는 외교부 공문을 MBC가 입수했습니다. 현지 대학생 사망 사건 발생 1년 전 외교부는 이미 감금 피해 사례가 담긴 대사관의 보고를 받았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김지인 기자입니다.
우리 국민 피해자 구조라는 제목의 공문, 주 캄보디아 한국 대사관이 외교부에 보낸 겁니다. 취업 사기를 당한 한국인의 감금 신고를 접수해 현지 경찰 지원으로 구출에 성공했다는 내용입니다. 사건이 벌어진 날은 작년 7월 11일, 외교부에는 하루 뒤 보고됐습니다. 같은 날 대사관은 공문 하나를 더 보냈습니다. 캄보디아에 있는 아들이 협박당하고 있다는 부모의 신고 이후 조치사항이 담겼습니다. 대사관은 현지 경찰에 피해자 인적사항을 제공했고 위치를 파악해 전달하겠다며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적어도 대학생 사망 사건 1년 전 이미 당시 윤석열 정부 외교부가 감금 범죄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캄보디아 대사관 보고를 받았던 겁니다. 지난해 7월 대사관은 외교부에 건의도 했습니다. 최근 급증하는 피해자 대부분 긴급 여권을 발급받은 사람들이라고 굵은 글씨로 강조하며 취업 사기 발생 지역에 긴급 여권을 신청하는 경우 업체, 연락처, 고용 형태 등을 상세히 기재하도록 해야 한다고 했고 여권 교부 시 감금 피해가 심각하다고 경각심을 알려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대사관은 이후에도 고수익의 소가 범죄단지에 감금돼 있거나 탈출하는 사례도 속속 외교부에 보고했습니다.